안녕하세요. 인생라떼 권마담입니다. 저는 이것을 깨닫고 200억 부자가 됐습니다. 빚더미에서 시작해서 현재 40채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부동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게 관점이 바뀌었기 때문에 제 인생도 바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한 사람으로 태어나서 많은 역할들을 해내야 됩니다. 여자라면 특히 엄마의 역할, 여성의 역할, 그리고 딸로서의 역할, 이 많은 것들을 해내야 되는데요. 우리가 살아보면 내가 많은 것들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지치고 힘들고 또 포기하는 순간들이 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내가 각 분야를 공부를 하고 각 분야에 나아가기 위해서 많은 자기계발도 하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하겠지만, 제가 이때까지 해본 결과 여러분이 뭐 부동산을 하든 다른 부업을 하든 어떤 전문 직종을 찾든 이 각 분야에 멘토들이 있어야 됩니다. 멘토는 하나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를 지정하려고 하니까 굳이 내가 롤모델로 멘토로 삼아야 될 사람들이 없는 거죠. 사람들은 다 각자의 고유의 특성이 있고 각자 원하고 잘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딱 맞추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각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 싶은 분야들이 있으실 거예요. 각 분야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조언들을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굉장히 열심히 살 때는요, 재테크도 해보고 많은 것들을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요. 실제로 재테크나 주식이나 뭐 코인이나 이런 부동산 분야에서도요, 제가 아무리 공부를 해도 뭔가 결정을 내릴 때는 결국 내가 했던 공부들이 도움은 되지만 이 결정력에 도움은 되지 않더라고요. 사람들은 계속 자기가 전문가가 아니고 최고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면 내가 하는 결정에 결정 장애가 옵니다. 특히 돈이 들어간다? 그러면 더 많은 결정 장애들이 와서 힘들어지고 고민이 많아지더라고요. 저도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성공하고 싶어서 이 자산을 조금 불려야겠다, 내가 가만히 있어도 들어오는 수익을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선택을 한 게 작가 인세입니다. 인세라는 수익을 계속 만들 수 있고요. 또 제가 생기는 이 돈을 가만히 둘 게 아니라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월세를 받든 이 자산을 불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부동산 공부를 몇 천만 원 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막상 내가 결정을 할 때는, 땅을 살 때나 돈이 들어갈 때는 제 결정으로는 아직까지 최고가 아니니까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시간을 흘러가더라고요. 그럴 때 제가 자문을 구하고 제가 배웠던 멘토에게, 전문가에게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그 전문가는 저보다 훨씬 정확한 판단과 결단을 할 수 있고 제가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믿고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행동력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내가 했을 때는 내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행동력이 늦어질 것이고요. 고민이 많아지지만 전문가에게, 멘토에게, 롤모델에게 맡겨놓는다면 이 선택이 빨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부동산도 한 번, 두 번 하는 게 결정을 못할 때 멘토의 도움을 받아서 결정을 하고 행동이 빨라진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가, 아파트, 땅을 사서 집을 짓고 각종 분야의 부동산을 다 섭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부동산을 40채를 가질 수 있게 됐고요. 또 작가라는 거는 제가 하나의 직업을 더 갖고 싶었습니다. 직장인이 직장 월급만으로 살 수 없다라는 제가 관점이 바뀌면서 제 또 하나의 우주가 열리기 시작을 했고, 그렇다면 나의 제2의 인생, 3의 인생, 4의 인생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직장을 다니면서 벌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을 했더니 블로그로도 돈을 벌 수 있고 유튜브로도 돈을 벌 수 있고 쿠팡 파트너로서도 돈을 벌 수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로 작가라는 하나의 부수입을 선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책을 쓰면서 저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아, 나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구나 라고 해서 책에 대한 인세, 저작권료를 받는 부수입을 받기 시작을 했고요. 그거에 도움을 받아서 강연의 기회, 컨설팅의 기회 이런 것들이 오면서 부가 수입이 생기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 부가 수입들이 생기면서 취미처럼 했던 것들이 더 잘 맞고 더 좋아하고 이 수입보다 많아지다 보니까 이쪽으로 전향을 하게 된 케이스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정답이 아니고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 아니라면 당장 그만둘 게 아니라 이 일을 유지하면서 나머지 시간에 좀 생산적인 시간을 만드셔서 내가 할 수 있는 부수입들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이제는 온라인 시대고 많은 분들이 정보를 나눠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대로 된 정보만 선택을 해서 공부를 하고 멘토를 만나서 경험 기반 멘토에게 자문을 구하면서 간다면 여러분이 본업과 더불어서 이런 부가적인 수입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주변의 각 분야의 멘토를 먼저 만드시고요. 죽도록 열심히만 살 게 아니라 제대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한 사람이 많은 걸 하고 싶지만 내가 많은 걸 다 해낼 수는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잘하는 건 내가 하고요. 내가 조금 부족한 부분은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의 전문가나 멘토의 도움을 받으신다면 여러분들에게는 시간이라는 게 생기고요. 또 더 빠른 결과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결국 내 인생에는 이런 결과들이 나와야 성장을 하고 결과 기반이 돼서 내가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인정받을 수 있는 이런 결과들이 수반이 되면서 가치가 더해져서 돈도 벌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다 할 수 있지만 분야를 나눠서 한번 해보신다면 많은 시간을 벌어들이면서 여러분들도 많이 성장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